생각을 아, 일단 봐야겠다.
어, 뒤로 넘어가는 거 다 보이네.
와.
위에서 찍으셨구나.
강렬하다, 강렬해.
네,
아, 아,
<laughs> 와, 형, 와! 왜 이렇게 어려?
아, 나 그때 핸드마이크 썼네.
눈빛이 되게 달달해요.
나 약간, 나 로맨스인데 약간?
강렬한 노래인데.
태양이 그 탈색머리 그거구나.
그,
참고로 사이코 부분 우리가 직접 부른 거예요. 계속. 우리 계속 불렀잖아요 이거.
맞아.
어, 서부. 어, 서부 막 입술 깨물어 막.
와.
<laughs> 와, 찬이 춤. 와우.
오.
나, 나, 나 힘들어서 약간 지금.
근데 이게 라이브였잖아요.
맞아. 어, 규현이.
오.
와, 영빈이 목 아픈가요? 야, 찬이 진짜 어리다.
오, 태양이.
야, 태양이 눈빛이 살아있네. 어, 상혁이. 상혁이 눈썹을 많이 그렸나 좀? 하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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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아니, 나 이랬는지 뭐 기억이
아, 이거 좀 귀엽긴 하다. 나, 나, 나 좀 입덕했어.
아니, 기억이 안 나요.
저 재윤 팬 할게요.
아니, 진짜 기억이 안 나.
재윤 팬 합니다.
<laughs> 아니, 와, 내가 저랬었구나.
근데 진짜 기억 안 나지? 진짜 기억 안 나지?
<laughs>
아니, 이게 자기 한 게 기억 안 난다니까?
아니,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이게 자기 한 게 기억이 안 날 수밖에 없어.
아, 와.
아니, 내가 저랬었구나.
와, 귀엽다. 아, 이거 너무 귀여워서.
근데 진짜 지금이랑 몸이 달라.
아, 근데 봐, 봤어요? 재윤이 봐봐요. 총 쏘고 들어갈 때 봐봐요. 봐봐요. 총 쏘고 들어갈 때. 봐봐. 봐봐. 아니, 와, 이거 다시 한번 보자.
와! 와, 내가 저랬다고?
와.
이거 무대가 뒤집어졌다 진짜로.
와.
아!
어, 나, 나 그 투피엠 선배님들 우리 집인 줄 알았잖아.
아니,
와.
아니 왜 저랬대?
오, 서부!
아, 너무 막, 아니 막 제스처가 화려하네.
와.
서부 막 힙합에 한창 빠져있을 때 이때.
<laughs>
아, 태양이가 근데 이때 태양이도 어리긴 하다.
어, 태양이도 방금 카메라 쳐다보고 갔어요.
어, 나온다 이제 영빈 주호.
와, 주호 강렬했다, 맞지?
어, 다행이다.
오!
와, 다행이다. 와.
오, 성우 애들이 잘했어 방금.
왜?
아, 근데 이거 말해도 되나?
아, 내가 좀 맛있는 장면.
아니, 아니, 피 형이 왜 이렇게 좋아해요?
아니, 맛있잖아. 와!
이제 그 재윤 파트, 재윤 파트.
와! 와! 와!
아, 이거 진짜 못 보겠지 근데.
오!
이거 못 본다니까 이거.
우와!
아, 뭐야! 와, 나 미쳤나봐.
우와!
와, 아니,
나 왜 이런 짓을. 아, 나 미쳤나봐.
아, 이거 뭐 보여드리지 않아.
아니, 아니 나, 아니 나 미쳤나봐. 이때 왜 이랬지? 아니, 나 이때 진짜 나, 나 제정신이 아니었나 미쳤나봐.
아니, 옷을 왜 벗어요?
아니 왜, 왜, 이, 왜 이, 왜 이, 이따위 짓을 내가.
여러분, 이
아니,
이 분 사십구 초요. 이 분 사십구 초.
아니, 여기 뭐 있어요?
아, 나 너무. 아, 아니 이때 말해줬어야지.
아니, 형, 나는 그, 아, 봐봐.
이걸. 아, 아, 나 미쳤나봐.
난 그게 더, 그게 멋있는 거야, 형.
어,
형 제낄 때 있지?
아,
어,
이 표정!
아, 아이고.
와,
와.
어, 나 지금 딱 오셨네.
우리, 우리, 우리 진짜
와,
아, 나 미쳤나봐.
상당했었구나.
왜 이랬지? 아, 근데 우리, 아, 근데 야, 솔직히 너는 잘 나와.
와.